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는 간단간단하게 아마 제가 다니면서 설명을 한번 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아라베스크지요. 아라베스크. 아, 요거 이만 원짜리였습니다. 이만 원짜리. 오늘 또 세일 한번 해 드릴게요. 요거는 만 사천 원씩 드릴게요. 만 사천 원. 자, 크기 굉장히 좋고요. 얼굴도 많습니다. 요거 많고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이것도. 자, 요거나 요거 가격 똑같이 드립니다. 만 육천 원씩. 자, 엊그제보다 가격을 조금 더 다운시켜서 보여드립니다. 만 사천 원씩 드릴게요. 자, 아라베스크고요. 아, 그리고 요거는 슈퍼턱시판입니다. 슈퍼턱시판. 이 아래 보면 완전히 목대가 아주 굉장히 튼실합니다. 요거 어, 제가 보낼 때 요거는 어, 하엽을 좀 어느 정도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목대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 크기 좋고요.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릴 거고요. 자, 이 슈퍼턱시판입니다. 크기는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죠. 이렇게. 자, 멋진 목대를 가진, 아, 묵둥이, 어, 슈퍼 턱시판입니다. 자, 그리고 또 엔시노 철화 보여드릴게요. 엔시노. 자, 크기 좋은 대품입니다. 이것도. 자, 이렇게 쌩얼이 곳곳에 많이 있고요. 이렇게 철화도 좋습니다. 자, 요거 슈퍼 턱시판, 아, 요거, 요거 저 엔시노 철화, 요거는 어, 크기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이것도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이만 사천 원. 자, 요거 엔시노 철화 아주 큰 아이, 멋진 아이 이만 사천 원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연두장미 금 요거 하나가 지금 또 남아 있습니다. 하나. 자, 이것도 사만 원짜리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 자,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자, 연두장미금은 삼만 원에 이거 또 한 분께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잠깐만요. 요거, 아, 설악입니다. 설악. 자, 요거 아주 굉장히 저 명품입니다. 요 설악. 예전에 요것도 저 오만 원씩에 탁 드렸던 아이입니다. 요거는 어, 이 두짜리 그때보다 크기, 크기도 많이 컸고요. 삼만 원에 요것도 한 분께 드릴 겁니다. 자, 요것도 이제 물 드는 게 일반 창하고요. 조금 색깔이 좀 다르게 들어요. 이 설악은. 자, 물 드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크기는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설악입니다. 삼만 원 드릴 겁니다. 삼만 원. 자, 그리고 요건 서시죠. 서시. 자, 멋지게 물든 서시고요. 요거는 만 사천 원 드립니다. 만 사천 원.
자, 이거 이렇게 같은 서시라 해도 이렇게 이제 생김새가, 아, 잎장 모양이 조금 다르죠. 아주 이거 촘촘하게 멋지게 물든 요 아이가 있고요. 요 환엽성을 가진 서시가 있습니다. 이거는 만 사천 원씩 해 드릴 거고요. 자, 서시는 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레드 드래곤 또 한번 보여드립니다. 레드 드래곤. 레드 드래곤은 어, 요거 자구 아주 이쁘게 달았네요. 자구 이쁘게 달았고 멋진 그 레드 드래곤입니다. 멋지게 잘 키웠습니다. 정말. 자, 이것도 만 육천 원에 드릴 겁니다. 만 육천 원. 자, 크기 아주 굉장히 좋고요. 이것도요. 자, 레드 드래곤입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엊그제는 그 페스티벌 철화를 제가 두 개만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자, 이거 추가로 주문 들어오신 분들이 여러, 여러 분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아, 이렇게 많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고요. 아, 요거 제가 골라서 드리는 게 아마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 믿으시고요. 그냥 좋은 거 달라고 하면 좋은 거 드리도록 할게요. 사진보다 더 좋은 아이들 제가 드릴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아주 예쁜 그 페스티벌 철화, 어, 만 육천 원씩에 드리는 아이들이거든요. 원래 이만 원짜리입니다. 만 육천 원씩에 드리고요. 정말 잘 키웠습니다. 이거. 이거 전에 제가 그 물 안 들었을 때 모습하고요. 지금 한번 천지차입니다. 이거 크기도 많이 컸고요. 색도 잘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생을 달린 거를, 어, 여러분들이 많이 선호하시기 때문에 일단 생을 달리고 철화 엮인 거 먼저, 어, 골라서 드리도록 할게요. 자, 페스티벌 철화는 만 육천 원씩 드립니다. 만 육천 원이요. 이 아이가 그 아쿠아리스입니다. 아쿠아리스. 자, 이건 아쿠아리스는 이 프릴이 참 멋져요. 자, 요거는 아주 그 웨딩 그 드레스처럼 이렇게 잎이 아주 멋지게, 어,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쿠아리스는 제가 팔천 원씩에 요거, 어, 만 원씩에 드렸던 아이들이었거든요. 팔천 원씩 쭉 드릴게요. 요거는요. 팔천 원. 자, 아쿠아리스 팔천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거 웨스턴 블루입니다. 웨스턴 블루. 자, 가격은 요거 얼굴 여섯 개짜리나, 아, 요거나 가격이 똑같이 드립니다. 만 이천 원 드릴 거고요. 만 이천 원. 요건 만 오천 원짜리였습니다. 만 오천 원. 자, 올해 이제 키워서, 어, 목대들이 밑에 보시면 목대들이 이렇게 있어요. 자, 목대들이 있고요. 웨스턴 블루 만 이천 원씩에 드립니다. 자, 요거 두 개, 어, 있고요. 자, 요거는 뭐 원하시는 대로 골라서, 어, 주시, 저, 저 문자를 주시면 골라 드릴게요. 요거 둘 중에 하나. 자, 웨스턴 블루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여기 큐빅 프로스티 또 한번 보여드립니다. 큐빅 프로스티. 잘 달궈지고요. 아주 크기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 자, 육천 원에 드릴 거고요. 육천 원. 자, 요 큐빅 프로스티는 육천 원 드립니다.
자, 크기도 굉장히 좋아요. 자, 큐빅 프로스티고요. 이번에는 백화시즈, 아, 철화로 이거, 어, 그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자, 요거는, 어, 이만 원 드립니다. 이만 원. 자, 얼굴 굉장히 많고요. 요거는 백화시즈 요 철화 이만 원씩 드릴게요. 요거는, 아, 철화가 사실은 이렇게 조금, 어, 약한 듯 합니다. 그래서 얼굴 많은 아이들, 어, 얼굴 군생으로 보셔도요, 어, 충분히 되겠습니다. 이만 원씩 드리고요. 요거 이만 원 드립니다. 백화시즈. 자, 요거 크기 좋고요. 어제는 제가 얼굴 네 개짜리 기준해서 자, 만 원씩 해드렸습니다. 자, 요 백화시즈 이만 원 드렸고요. 자, 요거 애슐리입니다. 애슐리. 자, 요거 지금 애슐리 한 개가 보이고요. 지금 요거는, 어, 만, 아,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애슐리. 여기 빨갛게 아주 피멍이 들고요. 정말 멋지게 드는 아이죠. 저 애슐리는 이만 사천 원 드립니다. 자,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여기 마제스타 요거 삼각형 철화, 삼각형 요거 만 이천 원 드릴 거고요. 자, 요거는 마제스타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자, 그리고 트리플 레드 요거 두 개가 여기 지금 나, 남아 있네요. 두 개. 자, 트리플 레드는 만 이천 원씩 드릴 거고요. 자, 트리플 레드는 만 이천 원 드립니다. 크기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크기 좋습니다. 트리플 레드 만 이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 여기 웨딩도, 어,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셨죠. 웨딩. 웨딩 몇 개 또 있어요. 요거 하고요. 요거 보여드립니다. 크기 아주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웨딩. 자, 웨딩은 아, 요것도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 아이인데요. 자, 십팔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자, 웨딩입니다. 여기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자, 웨딩은 아, 이만 사천 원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에스메랄다 군생 보여드릴게요. 에스메랄다. 자, 이렇게 아주 얼굴도 많고요. 지금 이제 아주 뿌리도 제법 잘 내려가지고 지금 안정적으로 잘 그 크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 자, 크기 보실래요? 크기도 십팔 센티미터 나오죠. 자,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자, 에스메랄다 이만 사천 원 드릴 거고요. 자, 에스메랄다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플로리디테 군생입니다. 플로리디테. 자, 얼굴 굉장히 많죠. 이렇게. 자, 얼굴 많고요. 제가 들어볼까요?
자, 이거 수, 얼굴 수는 어, 제가 못 셀 것 같아요. 지금 화면 보면서 이거 수량을, 얼굴 수를 못 쓸 것 같, 어, 얼굴 수를 못 쓸 정도로 많습니다. 자, 여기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만 원씩에 드립니다. 이만 원. 굉장히 좋아요. 자, 물든 거 보세요. 이거. 자, 플로리데테 이거 이만 원씩에 드리고요. 이만 원. 자, 굉장히 아주 멋지게 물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수련이죠. 수련. 자, 수련 크기 좋습니다. 아주. 자, 이거 보세요. 자, 이것도 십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구 센티미터. 자, 수련 요거는 만 이천 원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이거 수련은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여기, 아, 라울금이 있네요. 잠깐만요. 라울금, 라울금. 자, 이거 멋지죠. 수영 멋지고요. 자, 요거, 자, 요거 만 이천 원 요거 한 분 가져가실래요? 만 이천 원. 라울금 멋집니다. 이것도 수영 멋지고요. 자, 이렇게 멋진 그 라울금. 자, 만 이천 원 요거 한 분께 드립니다. 자, 크기 줄자 보세요. 크기. 자, 라울금을 만 이천 원 드렸고요. 자, 여기 요거 보실래요? 아메스트로 대품이죠. 아메스트로. 아, 여러분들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 아이예요. 자구들 이거 보세요. 밑에. 자, 자구 아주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렇게. 완전히 초대품이고요. 지금 큰 분에 옮겨 놨는데도 화분이 지금 작습니다. 요거는 아메스트로. 자, 요거는 오만 원 드립니다. 오만 원이요. 여기 있고 여기 두 개 있습니다. 자, 색이 아주 너무 예쁜 아메스트로입니다. 밑에 자구들 보세요. 이거. 와, 멋지죠? 자구도 아주 굉장히 멋지게 달았고요. 얼굴, 메인 얼굴도 이렇게 아주 멋집니다. 자, 아메스트로 오만 원 드리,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이것도, 아, 굉장히 아주 멋지게 물이 들었고요. 요거는, 어, 맥라이징 한번 보여, 보여드릴까요? 맥라이징. 이것도 아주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환엽 맥라이징. 자, 이것도 자구들 밑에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자구. 자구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 자구 지금 한 네 개, 세 개 이상 달렸네요. 세 개 달렸나 보네요. 자, 이것도 오만 원 드립니다. 오만 원. 자, 크기 아주 좋은 그 환엽 맥라이징입니다. 이거는 오리지널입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되고요. 자, 환엽 맥라이징 오만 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거 프리즘이죠. 프리즘. 프리즘은 제가 계속 이거 만 원씩에 드렸던 아이들이거든요. 만 원. 자, 요거 아, 몇 개 안 남았어요. 지금 요거하고 소개들 보시면 이렇게 자구들 이제 오래되니까, 시간이 오래되니까 자구들 많이 달아요. 이거 보세요.
자, 한 몇 달만 키우면 속에서 자구들이 아, 지금 기존에 있는 얼굴보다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프리즘 만원씩 해드립니다. 세 아이 있어요. 세 아이. 자, 프리즘 만원 드릴게요. 이번에는 아, 뭐, 아, 독일 샴페인 요거 보여드릴게요. 독일 샴페인. 자, 육천 원 드립니다. 요거 육천 원 드립니다. 이 두짜리나 자, 이 두짜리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크기 좋습니다. 육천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 앙떼떼죠. 앙떼떼. 앙떼떼 요거는 아, 만 육천 원짜리였는데 오늘 요거 어, 두 개 지금 드릴 거 있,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자, 만 이천 원씩 두 개 드립니다. 만 이천 원씩이요. 자, 만 육천 원짜리 아주 원, 원가로 드립니다. 요건 만 이천 원 드릴게요. 자, 만 이천 원 드립니다. 두 개입니다. 요거는 앙떼떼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어, 멀로 샤넬 주문하신 분 또 있어요. 요거 보세요. 멀로 샤넬. 자, 여기 있고요. 자, 여기 있습니다. 멀로 샤넬. 요거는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자, 만 이천 원 드리는 멀로 샤넬 요거 보시고요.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요거 만 이천 원 드리는 멀로 샤넬 크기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멀로 샤넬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 스타마크입니다. 스타마크. 여러분들 스타마크 가끔 요것들 아, 많이 가져가셨어요. 요거, 요 스타마크 어, 만 육천 원씩 드리는 아이고요. 자, 얼굴 많고요. 이렇게 얼굴 굉장히 많습니다. 전에 철알로 이거 빼놨던 건데 이렇게 이제 쌩얼이 나온 거예요. 자, 스타마크 만 육천 원씩 해드리고요. 요거는 어, 십팔 센티미터 이상 되네요. 자, 스타마크 만 육천 원. 자, 요거 첼로 군생입니다. 첼로. 자, 오랜만에 보여드리죠. 첼로. 자, 요것도 이제 손톱 끝이 이렇게 빨갛게 아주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손톱이. 이거 첼로입니다. 첼로 군생. 요거는 자, 이만 사천 원에 드릴 거고요. 이만 사천 원. 자, 크기 굉장히 좋고요. 자, 요것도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이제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자, 첼로 요거 이만 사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오랜만에 또 이거 보여드릴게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테슬라도 지금 잘 컸어요. 이거. 자, 요 정도 지금 가격이 아, 이만 원 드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만 원 드립니다. 요거 하나 있습니다. 지금. 크기 좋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잘 달궈지고요. 아주. 자, 테슬라 요거 이만 원 드릴게요. 자, 크기 한번 보실래요? 요거는 어, 십삼 센티미터 이상 되네요. 테슬라 이만 원 드렸습니다.
자, 오랜만에 멀로 군생 보여드릴까요? 멀로 군생입니다. 자, 얼굴은 어, 요거 오 두고요. 요거 사 두, 어, 사 두, 오 두 그렇습니다. 크기는 꽤 큰 크기고요. 요거 보시면 아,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거는 한 십삼 센티미터 나오네요. 원형으로. 자, 이거 만, 아, 만 육천 원 드릴게요. 만 육천 원. 자, 이거 멀로 군생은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 온슬로 유불 잘 된 군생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아, 누가 주문하신 분이 계십니다. 보시고요. 자, 만 원씩에 드리는 아, 온슬로 아, 군생입니다. 요거 삼 두짜리, 요거 사 두짜리 그렇습니다. 자, 온슬로 요거는 만 원씩에 드립니다. 자, 크기는 아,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두 개 보여드립니다. 자, 온슬로 만 원 드리고요. 자, 이 아이는 아, 벨루가입니다. 벨루가. 자, 만 원씩 해드리는 벨루가고요. 자, 크기 아주 굉장히 많이 컸네요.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벨루가 만 원 드리고요. 자, 여기 잼스톤이 있습니다. 잼스톤. 이거 전에 오만 원씩 했던 아이인데, 자, 이것도 오만, 아, 삼만 원 드릴 거고요. 삼만 원. 자, 잼스톤 이렇게 자구도 밑에 또 달고 있어요. 크기는, 전체 크기는 한 십칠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잼스톤 삼만 원입니다. 잼스톤 삼만 원이고요. 자, 여기 주피터, 요거 굉장히 큰 주피터 있는데, 요거 혹시 만 원에 가져가실 분 계신가요? 자, 요거 이만 원. 자, 이만 원짜리입니다. 만 원. 아, 만 원에 드릴게요. 이거 크기 굉장히 좋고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대품들, 대품 주객 끼입니다. 자, 요거 주피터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자, 이번에는, 아, 이쪽에, 아, 좀 여러 가지 있는데 다이아 한번 왔습니다. 요거, 자, 해말금 젤리 아주 잘 달궈지고요. 크기 좋아요. 자, 지난번에 팔천 원씩 드렸던 아이들보다 아, 훨씬 좋습니다. 아주 굉장히 좋고요. 또 똑같이 팔천 원 드릴 거거든요. 자, 이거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자, 팔천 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아주 젤리가 예쁘게 들었습니다. 해말금 젤리 팔천 원 드리고요. 자, 여기 아이스 H가 멋지게 또 이것도 하나 있네요. 자, 이것도 어, 육천 원 드립니다. 육천 원. 자, 여기 아이스 H금, 아이스 H 멋지게 달궈지네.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여기 뭐 볼까요? 여기. 자, 요거 치아와 엔시스, 어, 치아와 엔시스 있습니다. 치아와 엔시스, 요거는 만 원씩 해드리면 될까요? 굉장히 좋아요. 정말 잘 달궈졌습니다. 자구도 많고요. 따글따글이 치아와 엔시스. 자, 이렇게 두 개 보여드립니다. 자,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너무 예쁩니다. 이것도.
자, 여기 밑에 자구들 굉장히 많이 달았네요. 저 뒤에도 여기도 있고요. 요 뒤에도 이렇게 달고요. 이렇게 요 뒤에도 이렇게 달고, 아, 굉장히 많이 달았네요. 이거 보세요. 자, 요거 만 원씩 드리면 아주 괜찮습니다. 치와엔시스 만 원 드립니다. 자, 요거, 자, 원종 배션입니다. 원종 배션. 아, 요것도 가격, 아, 이렇게 이만 사천 원씩 드렸던 아이예요. 자, 요거는 만 육천 원에 드릴 거고요. 만 육천 원. 자, 원종 배션 만 육천 원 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이것도. 자, 원종 배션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 초코젤리 있고요. 초코젤리는 팔천 원 드리고요. 팔천 원. 자, 초코젤리 요거 팔천 원 드립니다. 크기 요것도 괜찮아요. 자, 요것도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초코젤리 팔천 원 드리고요. 요거 선키스트입니다. 선키스트. 자, 유명한 명품 또, 어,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만 원 드립니다. 만 원. 선키스트 만 원. 자, 선키스트 만 원 드리고요. 멋지죠, 이것도요. 자, 여기 물 잘 든 푸시캣 보여드릴게요. 푸시캣. 요거는 육천 원씩 해드립니다. 푸시캣 육천 원. 자, 너무 예쁘고요. 아주 자, 예쁜 아이에 육천 원 드립니다. 푸시캣. 자, 이거 푸시캣은 육천 원씩 드릴게요. 자, 그리고 잠시만요. 여기, 자, 여기 보실래요? 잠깐만요. 자, 여기 시시밍 보여드릴게요. 시시밍. 자, 시시밍은 육천 원씩 드립니다. 요거. 자, 시시밍. 자, 이 두짜리도 육천 원 드리고요. 여기 오 두짜리도 같이 똑같이 육천 원 드립니다. 자, 요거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시시밍 육천 원 드리고요. 요거는 아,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자, 파랑새도 육천 원씩 해드리고요. 자, 요 파랑새들 육천 원 드릴 겁니다. 자, 파랑새도 지금 잘 달궈졌어요. 따글따글해요, 아주. 자, 파랑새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버클리 보여드립니다. 버클리는 어, 꽃피면 어, 향기가 아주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버클리. 자, 버클리, 버클리 이거 어, 만 원씩 해 드립니다. 버클리는 만 원 드립니다. 자, 이거 좋은 거 먼저 제가 골라 드릴 거예요. 자, 버클리는 만 원씩 드릴게요. 이번에는 아, 리디아 보여드릴게요. 리디아. 자, 물 잘 들었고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 자, 오늘 사천 원씩 해드리는 아, 리디아입니다. 리디아. 자, 굉장히 아주 물 잘 들었습니다.
자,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요. 사천 원씩에 요거 리디아 드립니다. 사천 원씩. 자, 그리고 요거, 어, 베르베르예요. 베르베르. 자, 원 가격은 아, 팔천 원짜리고요. 오늘 요거 자, 오천 원씩 드릴게요. 오천 원. 자, 베르베르 오천 원씩 드립니다.
드라큘라는 만 원.
정말 이것도 잘 달궈졌어요. 잘 달궈지고 따글따글해졌습니다. 이것도. 자, 베르베르. 자, 오천 원씩에 이거 쭉 드립니다. 수량은 많지가 않아요. 한 열 개 정도 되겠습니다. 이거. 자, 베르베르. 자, 오천 원씩 드리고요.
드라큘라 만 원.
자, 여기 드라큘라가 있습니다. 드라큘라가 지금 요즘에 많이 키워놓느라 좀 물을 많이 좀 빼, 저 빠졌어요. 자, 만 원씩 해드리는, 아, 드라큘라고요. 자, 요거 만 원씩 해드리는 드라큘라입니다. 자, 요거 달궈지면 요것도 이제 색깔이 빨갛게 아주 드는 아이거든요. 근데 요, 요즘에 저면 해가지고 좀 물을 좀 한번 줬더니 이제 많이 크면서 이렇게 물이 좀 빠졌습니다. 자, 드라큘라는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이요. 자, 이번에는 아, 사라보니 슈퍼클론 보여드립니다. 요거 사라보니 슈퍼클론은 아, 사천 원씩 해드릴 거예요. 사천 원이요. 자, 요거 가격도 저렴하고 크기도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굉장히 큰 크기예요. 이것도 칠 점 오 센티미터분 꽉 차 있습니다. 자, 사라보니 슈퍼클론 사천 원씩 드리고요. 자, 오늘은 그냥 영상, 아, 금요일이라 제가 대충대충 좀 몇 가지만 올려드리고, 어, 마무리 지려고 대충 찍었습니다. 요거, 아, 히아리움이고요. 히아리움. 자, 히아리움은 또 만 원씩에 또 드리는 아이거든요. 물 기가 막히게 들었어요. 이거 히아리움이요. 완전 따그리고요. 굉장히 건강합니다. 자, 히아리움은 자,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이요. 자, 수량 이제 몇 개 안 남았거든요. 이것도요. 자, 수량 몇 개 안 남은 히아리움. 자, 요거는 아, 만 원씩 해드리고요. 자, 그리고 요거, 어, 오베사입니다. 오베사 군생. 자, 요것도 이만 원 드리고요. 이만 원. 자, 크기 좋은 오베사 군생 요거 이만 원씩 드리고요. 자, 이만 사천 원에 판매하는 아이, 자, 이만 원씩 해 드립니다. 자, 이만 원 드리는, 자, 오베사고요. 자, 요거 집시인데요. 집시 요거 두 개 혹시 갖다가 저 합식하실 분 계신가요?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큰 분에다가 아, 심으려고 하다가, 자, 요거 한 분께 요거 드릴게요. 요거는 그냥 두 개 합쳐서요. 자, 만 이천 원 드릴게요. 만 이천 원. 너무 괜찮, 괜찮지 않아요? 자, 이거 하나만 가져도요. 이거 만 이천 원 넘는 거고요. 자, 두 개 해서 자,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 이거는. 저 같이 예쁘게 이렇게 모양 맞춰서 이렇게 심어 가지고요. 멋진 수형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집시입니다. 두 개 만 이천 원 드릴게요. 이거요. 자, 두 개 만 이천 원 드리는 집시고요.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올려드립니다. 요거는 아, 바닐라비스 금입니다. 어제 이제 올려서 어, 하나 이렇게 중점적으로 보여드렸던 아이는 보내드렸고요. 자, 요거 오늘 또 멋진 아이입니다. 요것도요. 자, 금 상태 아주 최상급이고요. 요것도 속에 자구들이 많이 나와요. 저기 보시면. 자, 요거 바닐라비스금 육만 원짜리 또 오만 원에 드립니다. 오만 원이요. 뿌리 잘 내렸고요. 아주 굉장히 건강합니다. 자, 바닐라비스금은 오만 원에 드립니다. 자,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또 영상 빨리 해서 올려드리고요. 오늘 주문 일찍 주시면 내일 도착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